집에서 책이랑 DIY 독서놀이 네 번째 시간, 숲속 동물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토평도서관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동물을 알고 있어요? 호랑이, 강아지, 고양이, 정말 많은 동물들이 우리와 함께 살고 있어요. 오늘은 동물 친구들을 만나볼게요. 오늘은 선생님이 동물 스티커 놀이를 준비했어요. 먼저 책을 읽어줄게요. 와글와글 재밌어. 뭐해? 토실토실 판다, 사락사락 책 봐. 뭐해? 꿀꿀 돼지, 도란도란 책 봐. 뭐해? 뒤뚱뒤뚱 오리, 꽥꽥 책 봐. 나머지 이야기는 부모님과 함께 읽어봐요. 배경판과 스티커를 꺼내주세요. 먼저 어떤 동물이 있는지 볼까요? 호랑이랑 원숭이랑 꽥꽥 오리도 있고 돼지도 있어요. 이제 이 친구들을 자유롭게 붙여주세요. 원숭이는 통나무에 앉아있고 부엉이도 나뭇가지에서 쉬고 있어요. 여기 사자도 있고 코뿔소랑 표범도 놀고 있어요. 나도 같이 놀자. 코끼리도 왔어요. 호수에는 악어가 살고 있고 물고기도 함께 있어요. 꿀꿀 돼지도 있고 오리는 무얼 하고 있는 걸까요? 여기에 북극곰도 있고 펭귄도 헤엄치며 놀고 있어요. 물개도 앉아있네요. 이제 뒤로 넘어가 볼까요? 여기 나무 구멍은 다람쥐 친구의 비밀 창고예요. 토끼는 친구를 만나러 가나 봐요. 귀여운 앵무새도 있고 고릴라도 앉아 있어요. 기린은 나뭇잎을 먹고 있나 봐요. 스티커는 자유롭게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어요. 나머지 친구들도 자유롭게 붙여주세요. 어느새 동물들이 가득한 숲속 마을이 되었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